오늘은 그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에 입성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고요. 이제 큰 줄거리 얘기하면 이런 겁니다. 사도 바울이 이제 예루살렘 입성을 하고 거기서 이제 그 당시 그 예루살렘 교회 그 수장이었던 야고보를 만납니다. 야고보는 여기서 그 예수님의 그 동생 야고보가 그 당시 예루살렘 교회 그 수장이 됐습니다. 근데 소위 말하는 이제 그 바울에 대한 그 가짜 뉴스가 이렇게 떠돌아다니는 걸 이제 저희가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야고보 선생님 이런 거죠. 당신이 오니까 너무 반갑고 기쁘긴 기쁜데 지금 여기에 이상한 가짜 뉴스가 지금 이렇게 돌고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사도 바울이 이방 땅에서 유대인들에게 예를 들면 모세 관습도 지키지 말고 할례도 베풀지 말고 율법도 지키지 말라고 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더라라는 얘기들을 지금 유대에 있는 유대 기독교인들 사이에서, 예루살렘에 있는 교인들 사이에서 그런 얘기가 막 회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약간 이상한 게 뭐냐면 그런 거죠, 여러분. 지금 시기적으로 지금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 입성한 때는요, 거의 한 AD 57년경으로 얘기하는데 이때는 그 유대 그 민족주의가 이렇게 좀 많이 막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들기 시작하고요. 정치적으로 많이 불안했던 시기로 보통 이렇게 학자들이 말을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비록 그 교회 안에 있지만, 그러니까 교회로 회심을 했지만, 유대인으로서 교회는 회심을 했지만 아직도 그래도 옛 유대 그 율법이나 관습에 좀 익숙했던 사람들이 교회 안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둘을 같이 갖고 가는 겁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라는 사람이 이방 땅에서 지금 그런 일들, 뭐 율법, 관습, 문화 이런 것들을 무시한다는 얘기를 듣고, 야, 그 사람들이 당신이 온 거를 알면 아마 가만히 있지 않을 것 같은데 좀 그들의 그 의심이나 그런 것들을 좀 해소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네 명의 서운한 사람들과 함께 가서 결례를 행하고 하는 일들이 소개된 게 이제 오늘 본문의 핵심의 그 줄거리입니다. 이해하시겠죠? 마지막 26절 가보세요. 이거 한번 읽어볼까요? 미리 좀 결론적이지만 한번 읽어볼까요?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의 결례 기간이 만기된 것을 신고. 그럼 여러분 사도 바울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사도 바울은 사실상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되는 분이죠. 그의 생각은, 그죠?
이건 제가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릴 거예요. 이렇게 되지, 이렇게 하지 않아도 된다고 사도 바울은 분명히 확신하고 있어요. 우리도 알고 있고 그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 이런 일을 행하세요. 즉 그 얘기는 뭐냐면 뭔가 사도 바울 마음속에 이런 것들 때문에 뭔가가 방해받는 것을 이렇게 사전에 차단하고 싶은 거예요. 요건 뒤에 가서 다시 일단 말씀드리고요. 일단 먼저 사도 바울이 예루살렘을 방문합니다. 그러면 그 예루살렘을 방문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오늘 본문에 소개가 돼 있어요. 그게 뭐냐면 여러분 다시 한번 가보실래요? 우리 19절을 한번 보세요. 요거 한번 같이 읽어주세요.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 하는 일을 낱낱이. 얼마나 이제 그 야고보 소위 말하는 교회 리더하고 사도 바울이 미팅이 얼마나 그 반가웠겠습니까? 당연히 아마 사도 바울이 그동안 이방 땅에서 벌어졌던 일들을 그리고 사역들을 보고 했을 거예요. 야고보 선생님이 이렇게 이제 위로했겠죠. 수고 많으셨습니다. 얼마나 얼마나 고생이 많으셨습니까? 너무 훌륭한 일들을 잘 수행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제가 금방 말씀했던 근데 당신에 대한 이런 가짜 소문이 돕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 일단 그 전에 먼저 볼 건 이겁니다. 사도 바울의 그 19절에요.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 여기서 얘기한 사역이 어떤 사역이냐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했던 사역이요. 이 사역이란 단어가 여러분 디아코니아라는 단어 쓰거든요. 디아코니아라는 단어 쓰는데 이 단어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바울이요, 사실상 오늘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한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있어요. 목적 중에 하나가 뭐냐면 지금 예루살렘에 있는 가난한 성도들을 위해서 지금 이방 교회에서 지금 바울이 헌금을 모아 갖고 왔어요. 그리고 지금 이 헌금을 야고보 내지는 교회 리더들에게 자기의 헌금을 지금 전달하는 일을 지금 19절에 이 사역 디아코니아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루살렘의 가난한 교회 성도들을 섬기는 일, 요거를 지금 뭘로 본다고요? 19절에 사도 바울이 행하고 있는 이 사역 디아코니아로 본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루살렘 교회 입장에서 보시면 이 사도 바울의 사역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 수 있어요. 여러분 좀 어떻게 보면 되게 웃길 수도 있잖아요. 예루살렘 교회는 모교회입니다.
그죠? 최초의 모교회인데 모교회가 지금 이방인들, 어떻게 보면 복음을 전혀 알지 못했던 이방인들의 사도 바울의 사역 때문에 어쨌든 복음을 알게 됐어요. 예수님을 알게 됐어요. 그들이 어쨌든 회심했어요. 은혜도 많이 받았어요. 헌금을 모았어요. 아, 헌금을 모은 게 이렇게 했죠. 사도 바울 선생님이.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어쨌든 우리의 친정 같은 교회 아닙니까? 근데 그것에 어려운 분들이 되게 많이 있다고 합니다. 우리 좀 십시일반 좀 헌금을 걷어서 그분들을 좀 우리가 구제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하나님 뜻이 아니겠습니까? 그랬더니 이 어린 이방인 교회 성도들이 자기 주머니를 하나씩 둘씩 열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그 헌금을 모아서 지금 사도 바울이 꼭 예루살렘에 와야 되는 이유, 중요한 이유가 뭐라고? 이 헌금을 그들에게 전달해 주고 싶은 거예요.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역시 신학적인 문제도 하나 있다고 제가 지난번에 한 말씀드린 것 같아요. 지금 예루살렘 교회, 모교회라고 얘기했어요. 친정입니다. 이 교회가 지금 이방인들이 모아준 헌금을 받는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받는다는 얘기는 지금 사도 바울이 사역하고 있는, 그리고 그들이 들었던 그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해진 복음입니다. 그 복음이 전혀 문제가 없다는 것을 지금 암묵적으로 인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만약에 이거를, 아, 우린 그럴 수 없어. 그 사람들 이제 뭐 예수 믿은 지 얼마 됐다고, 몇 개월 됐다고, 몇 년 됐다고, 아직 그들의 진정성을, 그들의 믿음을 우리는 아직은 잘 받아들이기가 쉽지 않소. 근데 그분들이 뭐 거둔 헌금을 받으라고, 아직은 그럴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많이 신경을 쓰는 게 뭐냐면, 여러분, 이렇게 헌금에 대한 얘기가 몇 번 많지는 않지만 몇 번 나오는데, 이 헌금을 전달하는데 사도 바울이 되게 많이 신경을 쓰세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저 사람들이 받을까 안 받, 단순히 돈에 관한 문제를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금 자기가 전한, 이방 땅에서 전한 이 복음이 지금 친정집인 모 교회인 예루살렘 교회에서 이것이 받아들여지느냐 마느냐를 확인하는 방식이 뭐냐면, 그들이 이 헌금을 받아들인다라는 얘기는 뭐예요? 그들이 받아들인 그 복음, 사도 바울이 전했던 그 복음을 받아들인다는 암시적인 인정이다라는 거죠. 여러분, 성경에는요, 그 가난한 자들 내지는 부한 자들에 대한 언급이 많습니다. 저희가 누가 행전을 지금 쭉 보고 왔어요. 제가 의라고 얘기했어요. 의를 제가 뭐하고 연결시켰냐면 누가복음 하면서 몇 번 말씀드렸어요. 디카이오시네란 단어예요. 의란 단어를 뭐하고 연결했습니까? 구제하고 연결했습니다.
저는 이제 우리 신앙 양태들이 예를 들면 대부분 이제 생각에서 멈추거나 입에서 멈추거나 가슴에 머물러 있게만 한다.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상 많이 동의가 안 되는 부분이 사실상 있거든요. 의롭다, 의롭게 된다, 우리는 의인 됐어 라고 우리가 얘기는 하지만 그런 얘기 자체는 여러분 뭐예요? 되게 구체적이진 않습니다. 그렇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의롭게 된 걸 저에게 뭘로 보여주시겠습니까? 구체적으로 그것을 확증할 수 있는 게 뭐겠어요? 감사하게도 누가는 거기에 대한 하나의 중요한 샘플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여러분이 확인하고 싶으세요? 마치 이러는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의인됨을, 믿음으로 의인됐담을 여러분이 확인하고 싶으십니까? 그러면 제가 그 확인하는 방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그게 뭐라고요? 여러분이 이 가난한 교회, 지금 고통 가운데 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여러분이 지갑을 열고 있는지 열고 있지 않는지를 통해서 여러분이 믿음으로 의인 됐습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보고 싶은 게 뭐예요? 이 가난한 교회들, 어려운 교회들을 지금 같이 돌본다는 거예요. 그들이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라 이쪽이 너무너무 가난해서 아 정말 동정심이 많이 가 라는 것을 지금 드러내고 싶은 것이 아니라 지금 사도 바울이 뭐냐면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뭐라는 것을 자꾸 확인하고 싶은 거예요. 우린 한 형제고 한 자매입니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를 왜 자꾸 방문하고 싶으냐면 바로 이겁니다. 유대 기독교인들하고요, 이방 기독교인들이 믿음으로 복음으로 지금 뭐 됨을 강조하고 싶은 겁니까? 하나 됨이요. 하나 됨. 여러분들이 그 지난주에 그 필리핀에서 헌금하셨던 그 헌금을 저희가 이제 손 이번 주에 전달하셨을 겁니다. 많이 나오진 않았습니다. 아니 많이, 예, 적당히 제가 볼 때 많이, 많이 내셨어요. 한 60만 원 정도가 나와서 저희가 그걸 이제 보냈습니다. 뭐 큰 금액이 아닐 수도 있고 뭐 또 큰 금액일 수도 있고 뭐 금액은 상관없이요. 선교사님 제가 이제 카톡을 보냈고 이제 답문이 왔어요. 이렇게 너무 감사하다 해서 교인들에게도 좀 감사의 메시지 좀 전해줬으면 좋겠다. 제가 이제 광고 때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이렇게 감사의 문자를 이제 메시지 여러분에게 전합니다. 너무 너무 감사합니다. 이건 이제 금액과 액수에 관한 문제가 아니에요. 마치 이제 한번 오늘 본문과 한번 여러분 감정이입을 한번 해보십시오.
왜 이렇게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를 방문하고 싶었는가? 그의 관심은 그의 마음속에 늘 품고 있던 게 있었던 거예요. 그게 뭐라고요? 어떻게 하면 이 가난한 하나님의 백성의 이 공동체를 우리도 많이 부자는 아니지만, 우리도 많이 부유한 삶을 살지는 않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지갑을 열 수 있는 기회가 우리에게 허락된다면 언제든지 나는 지갑을 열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걸 통해서 강조하고 싶은 게 뭡니까? 하나님의 교회는 그게 유대교회든 이방 교회든 상관없이 그리스도 안에서 사랑으로 우리는 하나됨을 찾고, 사도 바울은 그거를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이런 걸음이 좀 저희가 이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런 걸음을 저희가 정말 주님 오시는 그때까지 멈추지 않았으면 좋겠다. 다시 말씀하지만 이건 액수에 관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분이 우리보다 우리 형편과 처지를 잘 아시지 않겠어요? 개인적인 가정사도 잘 아시겠고. 근데 그래도 열악하지만, 우리가 넉넉하게 쓸 것이 있어서 그러지 못하지만, 그래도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게 바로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진정한 해방의 메시지가 아니겠는가. 삶을 같이 나눌 수 있다는 것. 때론 그게 우리에게는요, 물질적인 손실로 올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물질의 손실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 영의 그 풍성함으로 우리에게 만약에 그게 온다면, 과연 그 우리가 드렸던 그 조그마한 금액과 우리가 누리는 그 진정한 복음의 해방, 이 둘 사이로 여러분 비교거리가 되지 않을 것 같지 않습니까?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는 건 뭐예요? 우리가 우리 죄를 용서할 수 있는 이유는 뭐예요? 우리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우리가 줄 수 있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받았기 때문에 그런 거 아닌가요? 이 동시성의 원리를 저희는 좀 같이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주기도문도 그러잖아요. 우리 죄를 용서합니다. 저들의 죄를 용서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죄가 용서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동시성의 원리죠. 성경은 늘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뭐예요? 주님이 주셨던 그런 마음들이 하나님의 우리에게 주시는 그 소위 말한 구원이라는 보상이 아닙니까? 우리 본문 한 번만 볼게요. 우리 24절 한번 다시 한번 읽어주실래요? 24절입니다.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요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아까 제가 21절 보세요. 소위 말하는 이제 가짜 뉴스가 퍼진 거예요. 사도 바울이 이런 일을 행한다고 하더라라는 거예요. 그죠? 모세를 배반, 21절 모세를 배반하고 할례를 행하지 말고 관습을 지키지 말람을 그들이 들었다. 누가 이런 얘기를 퍼뜨렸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희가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이제 가짜 뉴스를 이제 사도 바울에 대해서 이제 한 겁니다. 그게 이게 예루살렘에 아마 소문이 꽉 난 것 같아요. 근데 그가 온다는 얘기를 듣고 아마 이런 것들에 대해서 분노했던 유대 기독교인 중에 몇몇, 소위 말하는 유대 민족주의, 그러니까 더 훨씬 더 민족주의 쪽에 가까운 사람들이 야, 그 친구가 온다는데 우리가 이번에 오면 좀 가만히 두면 되지 좀 뭔가 좀 우리가 좀 액션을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라는 얘기가 지금 막 예루살렘에 도는 거예요. 그러니까 야고보가 그것을 불식시키기 위해서 당신이 서원을 행하고 같이 서원을 행하고 결례를 행하고 좀 그런 의식에 예식에 참석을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사도 바울에게 권하고 사도 바울의 그 일을 지금 이행하는 것이 지금 후반부에 나오는 내용들입니다. 여러분, 이걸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혹시 이럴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왜 저들은 내 진심을 알아주지 못하지에 대한 그럴 수 있지 않을까요? 자기는 전혀 그럴 마음이 없고 그런 사람도 아니고 그리고 이거 중요하지 않다. 내가 이런 일을 하지도 않았는데 내가 왜 그래야 됩니까? 내가 왜 세원하고 유대인들의 문화 관습을 이런 관례를 내가 왜 해야 돼? 야고보 선생님, 저는 절대로 그럴 마음이 없습니다. 내 자존심이 허락하지 않습니다. 저를 잘 아시지 않습니까? 제가 어떻게 예수님을 만났고 제가 어떻게 이방 땅에서 주의 사역을 감당했는지 선생님은 잘 아시지 않겠습니까? 저 이럴 마음이 없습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지 않으세요? 사도 바울이 하시잖아요. 여러분. 우리 그 초창기, 그 선교 초창기에 술, 담배 문제가 항상 이렇게 문제가 많이 됩니다. 여러분 어떻게 한번 우리의 한국교회 한번 적용시켜 볼까요? 술, 담배 문제. 술, 담배 먹으면 교회 나오면 안 되십니까? 그렇다 또 뭐 드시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피라고 할 수도 없는 거고. 여러분, 그 사도 바울의 그 이면에 깔리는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야고보가 이런 것을 권할 때 야고보 선생님이 엄청난 진보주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지금 사실상 지금 유대 기독교인들이 이런 것들을 행할 때는, 원할 때는 사실상 야고보나 사도 바울의 생각에 갖고 있었던 뭔가가 있을 거예요. 그 뭔가는 못 가요.
이런 것들은 우리가 구원을 얻는데 진리를 행하거나, 그죠? 하나님의 복음에서 멀어지게 하거나 하는 것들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흔쾌히 사도 바울이, 아, 제가 그러면 같이 가서 서원을 행하고 결례를 행하고 저도 그런 일에 동참하겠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닐까요? 이걸요, 아디아포라라고 얘기해요. 아디아포라 논쟁이라고 보통 얘기합니다. 헬라어로 그렇습니다. 이게 뭐냐면 쓸데없는 사소한 논쟁이라는 거예요. 저는요, 사도 바울의 위대성은 바로 여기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제 우리 이제 지금은 좀 덜하지만 제가 잠깐 말씀했듯이 술, 담배 어떻게 술을 마시면서 어떻게 담배를 피면서 교회를 옵니까 맙니까 라는 그 논쟁 때문에 사실상 교회 오고 싶어도 오지 못하는 분들도 아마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은 들어요. 아, 내가 술을 먹는데 어떻게 교회를 갑니까? 담배를 피는데 어떻게 내가 교회를 갈 수 있습니까? 라는 얘기예요. 제가 이걸 권유하거나 권장하는 게 아닙니다. 제가 보는 건 그런 거예요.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아디아포라 논쟁이에요. 대수롭지 않은 사소한 것들. 이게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이게 우리의 구원과 복음과 진리를 알아가는데 이게 아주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까? 혹시 이런 생각 한번 해보세요. 애기 목욕 다 시켰어요. 다 시켰습니다. 이유미 집사님이 약간 지금 제정신이 아니세요. 그래서 목욕을 다 시키고 난 다음에 누굴 버립니까? 다인이를 버리시는 거예요, 저분이. 다인이 버리면 안 되잖아요. 뭘 버려야 돼요? 물을 버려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으세요? 물을 버리셔야지. 지금 약간 혼선이 오신 거예요. 그래서 다인이까지 같이 버려요. 물도 버리고 다인이까지 같이 버려요. 이런 어리석은 일이 어딨냐는 거죠. 누가 지금 이런 생각을 한다고요? 야고보하고 사도 바울 선생님이요. 유대인의 결례를 행하는 것, 그건 문화고 관습이세요. 율법일 수 있어요. 근데 이것이 우리의 구원과 복음과 진정한 구원이 우리에게 주는, 복음이 우리에게 주는 그 해방의 복된 소식을 전혀 막을 수 없는 것임을 그들이 알아요. 야, 지금은 분위기가 지금 유대 민족주의가 지금 막 일어나고 있고 지금 정치적으로 불안해. 이것 때문에 혹시 우리 복음이, 우리의 자유가, 우리의 진리가 훼방을 받는다면, 만약에 우리 교회가 깨진다면, 이것 때문에 교회가 나눠져서 이게 예루살렘 모교회가 생기고 제2의 교회가 만약에 생긴다면 차라리 내가 그래 그냥 우리가 갖고 왔던 그 문화적인 관습에 내가 어느 정도 동의하면서 내가 이 일을 행하는 게 맞지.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의 구원과 우리의 복음과 우리가 전하는 진리와 크게 상관이 없는 무슨 논쟁이라고요? 아디아포라 논쟁이기 때문임을 누가 잘 알았다는 거예요. 야고보와 사도 바울이 이것을 잘 간파했어요.
요즘 우리 흔한 말로 한번 이런 얘기 해볼게요. 여러분, 무엇이 중언디입니다. 한국 교회가, 한국 장로교가요. 장로교만 아니라 한국 교회가, 한국 교회사가 참, 참 불행하지만 많은 분열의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 그 많은 분열의 역사 중에서 교회 분열도 마찬가지고요. 교단의 분열도 마찬가지고요. 진짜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거 있죠. 구원, 복음, 진리 절대로 양보할 수 없는 십자가의 그 은혜. 정말 이런 것들로 해서 갈라진 케이스가 제가 알기로는 많이 없어요. 많이 없습니다. 대부분요. 대부분 뭐 때문에 갈라지는지 아세요? 다 이런 겁니다. 아디아포라입니다. 아디아포라. 대수롭지 않은 것들, 사소한 것들, 자기의 욕심들, 자존심 같은 것들이죠. 내가 양보하지 못해. 당신은 양보하지 못해도 지금 본문이 성경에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뭐예요? 자기 중심적인 지금 생각을 사도 바울은 과감하게 포기하지 않으세요. 그렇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자기 중심적인 생각에서 지금 벗어나도록, 그리고 누구 중심의 삶을 살아가도록요. 타인 중심의 삶을 살아가도록, 복음을 위해서 타인 중심의 삶을 살아가도록 지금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사도 바울의 이 경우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지 않나요? 조금 이런 예를 들면 개인적인 그 탐심 내지는 개인적인 자존심의 문제, 도저히 내가 용납할 수 없는데 나는 용납할 수는 없는 거예요. 내가 용납하지 못하는 거지 성경이 그걸 용납하지 못하는 건 아니지 않으세요, 여러분? 요 차이를 좀 잘 좀 인식을 했으면 내가 용납하지 못하는 거예요. 우리 교회가 용납하지 못하는 거지 주님이 용납하지 못하는 게 아니라 주님이 받아주시지 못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걸 자꾸 착각하시면 안 돼요. 자기 중심의 삶에서 벗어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도 바울의 위대성은 그런 거 아닙니까? 저는 여기서 봐요. 바울의 위대성은 어디서 나타납니까? 저는 뭘로 보냐? 바울의 위대성은 유연성으로 드러난다. 얼마나 유연하세요? 그렇지 않으세요?
사람의 옷을 벗기는 건 뭐라고요, 여러분? 강한 태풍이 아니라 우리 잘 알고 있잖아요. 사람의 옷을 벗기는 건 뭐예요? 태풍이 아니잖아요. 강한 비바람이 아니잖아요. 따스한 햇살 같은 거요. 따스한 사랑 같은 거요. 같이 포용해 주는 거예요. 끌어안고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런 게 다른 사람의 옷을 벗어주게 만드는 거 아닙니까? 지금 예루살렘 교회가 만들어가고 싶어하는, 사도 바울이 만들어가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복음의 이 공동체, 복음에 사로잡힌 공동체의 모습 바로 이런 거 아닙니까? 유대인과 그리고 이방인이 뭐 되는 거예요? 복음으로, 말씀으로 하나가 되는 것. 이 사소한 것들 때문에요. 아디아포라 같은 이 논쟁 때문에 하나님의 복음이, 하나님의 말씀이 손상을 입지 않, 내가 과감하게 내 것을, 문화적인 것들, 관습들, 그런 거 크게 중요하지 않다. 그런 것들 포기할 수 있는 그런 삶의 신앙의 유연성을 갖고 가는 거 되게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유대인에게는 유대인들처럼, 이방인에게는 이방인처럼, 때로는 이방인처럼, 때로는 유대인처럼 늘 자기 삶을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내지는 말씀으로 조명해 봤던 사도 바울의 이 생애가 그를 가장 위대하게 만들었던 핵심 동력이 아닌가. 오늘 본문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좀 저는 우리 믿음의 공동체들이 저희 교회만이 아니라 저희 조국교회 그 속한 그 믿음의 공동체들이 좀 이런 믿음의 마음에 좀 그런 삶의 태도가 좀 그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안 무서웠으면 좋겠어요. 얼굴이. 죄송합니다. 자랑질 한번 할까요? 이렇게 아무래도 수업을 하다 보니까 학생들이 이렇게 복도에서 자꾸 만나네요. 저보러 그러세요. 제가 지난번에 교사 목자 얘기했잖아요. 그냥 늘 이렇게 제가 좀 이렇게 늘 싱글벙글 하나 봐요. 이렇게 저를 보면 이렇게 기분이 좋아진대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목자 같죠? <laughs> 그랬어요, 제가. 감사하죠. 저를 보면 막 힘들어지면 저도 힘들잖아요. 그렇지 않으세요, 여러분? 여러분 마찬가지시잖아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저번에 보면 늘 이렇게 좀 유쾌하면 좋잖아요. 나 건드려봐. 가만히 안 있어. 그거보다 낫지 않으세요? 좀 삶의 유연성 필요하지 않으세요?
사도 바울이 만들어가고 싶어 했던, 그리고 오늘 성경을 통해서 성경이 만들어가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공동체 모습, 이런 거 아닌가. 다시 말씀하지만 교사가 아니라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목자의 그 마음을 가지고 우리에게 허락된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 같이 딱 한 가지만 기도 제목 갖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정말 우리는 본질에 집중합니까? 아니면 아디아포라, 대수롭지 않은 사소한 것에 혹시 우리 마음을 너무 너무 뺏기는 것은 아니지. 우리 요 한 가지 기도 제목 갖고 같이 한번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